예, 이번 시간에는 저도 한 사람의 크리스찬으로서 이 땅의 크리스찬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 제목은 진짜인 듯 진짜 아닌 진짜 같은 너로 해보겠습니다. 아, 크리스찬의 모습. 먼저 하늘 이야기로 가보겠습니다. 하늘. 아, 하나님이 옛날에 하늘에서 천사를 만드실 때 마치 도공이 흙을 빚어서 도자기를 만들듯이 하나님이 열심히 아, 천사를 빚으셔서 또 가마에 넣고 구우셨다고 하죠. 며칠 동안을 또 잘 구우셨는데 또 시간이 돼서 가마의 뚜껑을 여셨습니다. 그랬더니 그 안에 수많은 그 천사들이 반짝반짝한 날개를 달고 예, 그 안을 가득 날아다니면서 하나님께 인사를 했겠죠. 하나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만들어주셔서 사랑합니다. 그래서 너무나 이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이 흐뭇하게 이제 바라보시는데, 아, 그 옆에 구석에 보니까 이 하늘을 날지도 못하고 어, 완전히 이 옆에 그야말로 찌그러져 있는 아이들이 있었던 거죠. 가만히 보시니까 이게 날개가 한쪽이 망가져서 날 수 없는 어, 일종의 불량품들이 나온 거죠. 우리 상식으로 보통 그 도공 같으면 자신의 생각하는 퀄리티가 나오지 않았을 때 그것을 그 자리에서 깨버리든지 아니면 들고 있던 망치로 해서 이제 이 없애버리는 것이 보통이죠. 그 작가의 자존심을 생각해서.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오히려 이 날지 못하는 어, 아이들을 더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그리고 새로운 이름까지 지어주시면서 더욱 어, 깊은 사랑을 주셨다. 그 이름이 바로 사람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어, 서로서로 어깨동무하지 않으면 어차피 날아갈 수 없는 존재로 처음부터 그렇게 만들어졌다. 정말 아름다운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 천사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땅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만들어진 우리들의 사람, 우리들의 모습은 이 땅에서 어떠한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에서 논술학원이 가장 많은 나라, 그러나 세계에서 가장 말이 통하지 않는 나라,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세계, 세계에서 인구 밀도가 둘째가라면 서럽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나라, 그러나 외로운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여 사는 나라, 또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폭발적인 하나님의 사랑으로 크리스찬의 부흥과 또 성장을 이룬 나라, 그러나 논 크리스찬보다 못한 크리스찬들이 가장 많이 모여 사는 나라, 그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부끄러운 마음으로 생각하게 됩니다.
우스갯소리지만 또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하시죠. 요즘에 그 점집에서 집사님들, 권사님들이 안 가시면 점집들이 다 망한다고 하죠. 결혼식 때마다 또 입시 때마다 또 믿는 분들이 또 점집에 많은 또 매상을 올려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또 그것들은 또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지 생각해 볼 일이죠. 하나는 또 여러분들이 시험해 볼 수도 있습니다. 길거리 지나다니시다가 저녁에 아무 술집이나 문을 열고, 맥주집이 됐건 어디건 상관없습니다. 아무 술집이나 문 열고 뒤에서 집사님 하고 소리 지르시면 다 쳐다본대요. 자기 부르는 줄 알고. 자, 그것이 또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짜인 듯 진짜 아닌, 진짜 같은, 그래서 진짜를 흉내내고 있었던 가짜들이었는지도 모르죠. 그러나 모든 것이 그렇게 우울하지만은 않습니다. 우리 사회는 남모르게 헌신하고 봉사하는 또 그런 진정한 크리스찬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들이 있는 것도 알고 그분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도 분명히 있습니다. 모두가 다 저 하늘에 반짝이는 별빛을 보고 아름답다고 얘기할 때 묵묵히 그 별빛을 비춰주는 어두움과 같은 존재들이 되신 분들이 분명히 우리 곁에 있습니다. 모두가 다 저 흔들리는 갈대가 너무나 아름답다고 얘기할 때 묵묵히 또 소리 없이 빛 없이 그 갈대를 흔들어주는 바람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우리 옆에 있습니다. 모두가 다 이 방 안에 아름다운 꽃이 너무나 어, 사랑스럽다고 말을 할 때 그 꽃을 가슴에 품고 있는 꽃병과 같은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들이 있다는 것도 알고 그분들의 감사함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단지 내가 그분이 되기는 싫은 거죠. 저는 이 땅의 크리스찬들이 이 문제를 꼭 해결해 줄 수 있길 바랍니다. 담쟁이 덩굴이 자신의 힘으로 마치 저 높이 우뚝 서 있는 것 같이 생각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뒤에서 담쟁이 덩굴을 받쳐주고 있는 든든한 담장이 있는 것처럼 누군가의 뒤에서 든든한 희생과 봉사를 실천하는 또 살아있는 크리스찬들이 이 땅에 많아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장갑은 손의 형상대로 짓습니다. 그 손에 손을 담기 위해서 그렇죠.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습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 주시는 사랑과 하나님 주시는 비전과 또 하나님 주시는 힐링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아예 하나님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이 땅의 모든 크리스찬들을 응원합니다.